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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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진짜 조심. 이야, 이게 엄청 무겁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여기는 진안고원 고랭지 배추가 어, 지금 한참 자라고 있고, 또 큰 것은 지금 에, 오려서 절임 배추를 지금 하고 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에, 지금 절임 배추가 이제 절임 배추 시작됐죠? 예, 절임 배추가 시작돼서 지금 우리 진짜 아, 자, 우리 베트남 프렌드 예, 친구들이
Xin chào.
Đi cái xả đi, đi đào xả.
지금 배추 이제 알찬 것을 지금 골라내고 있습니다.
Cái dao để ra để đây là mình không cần nữa.
진짜?
Xin chào.
아, 진짜.
Đi, chú ơi, đi chị em mình đi đào sả. Còn thiếu thì
배추가 통이 좋네, 크네. 우리 김 회장님.
anh Bảo ơi, bọn em đi
아따, 배추가
통은
đào sả chứ thiếu thì
어, 통이
무게는 많이 나갑니다.
ấy nhá, thiếu thì cắt thêm nhá, em đi đào sả.
무게는 많이 나가네. 아이. 아따, 싱싱하네.
Hay là hay để cho chú bảo đi đào
채가 너무 짧아.
어, 채가 아니 막 이게
sả chứ đâu mình ở đây mình còn thiếu mình cắt thêm luôn.
올게 좀 가물어 봐.
오래 가물어 가지고 또
Nó đông đào khỏe nhanh. Không cắt lá.
그래도 그래도 잘 자랐네.
Cắt lá còn rũ đây.
크게. 예.
Rũ nữa.
아따, 짱짱합니다.
Đi đi mà cứ hai người cắt lá em mình rũ đào là được.
다 캤어? 아, 또 저 가져와야구만.
아니야, 더 남았어.
Thiếu không thiếu bao nhiêu đâu.
예, 예.
Cả áo đi. Chốc còn nặng còn quá vậy. Đây để hết đây xếp vào đi vô đi một bên.
아, 백이십 개 더 해야 돼. 백이십 개.
이게 몇 미터예요? 한 막 백오십 미터 되겠네. 엄청 크네.
아니야, 아니야.
기네.
구십 미터인 거.
구십 미터요? 아, 거의 백 미터 같은데 엄청.
거의 백 미터.
그러니까 밭이 끝이 안 보이네요. 여기는 진안고원 백운면 동창리에 있는데요. 아, 오늘 날씨가 어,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바람이 선선히 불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진안고원 덕태산, 에, 팔공산 줄기가 저기 지금 끝에 보이는 산들이 팔공산 지맥이고, 어, 또 덕태산 줄기입니다.
섬진강 에, 상류, 최상류 데미샘이 있는 어, 진안군 백운면 고랭지 배추 재배 현장에 왔는데요. 아따, 지금 이 양이 알이 꽉 차서 지금 막 이제 여물고 있습니다. 일단 큰 것 먼저 지금 따내고 있는 것 같네요. 진짜?
Xin chào.
아, <laughs> 아, 고생 많으시네. 우리 베, 아, 우리 베트남 친구분들이 이제 농촌도 어, 우리 다문화 우리 친구들 없으면 안 됩니다.
Ôi to đấy. Ok.
진짜, 진짜.
Ok.
오케이, 진짜.
Xin chào.
어, 좋아요.
Ok.
예, 베트남 화이팅!
Ok.
코리아 화이팅! 네, 진안 고랭지 배추 최고입니다.
Xin chào.
크다, 배추가 양 무겁네. 통은 거의 양 몸통만 하네.
아, 무게가 많이 나가.
어, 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막판에 비가 안 왔어요. 그래가지고 가물었어.
물, 물을 못 댔어요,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을 대었어야 되는데.
진짜.
비 온다 해놔갖고, 씨, 비가 안 오는 거는.
어, 예. 진짜. 예, very handsome guy. 베트남 화이팅! 와, 그마마 크구만. 베트남 말로, 베트남 말로 한마디 해. 아.
진짜 좋네. 배추가 그냥 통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일일이 이렇게 배추밭에서 배추를 또 따와서 상차를 해서 또 절임 배추 하는 곳으로 이동해서 다 또 따듬어서 짜갠 다음에 또 소금을 뿌려서 또 절여놓고 또 씻어서 어 깨끗이 씻어서 포장해서 보내기까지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지금 그래서 김 회장님 그 이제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얼마씩 하는 거예요 지금? 사만, 사만.
사만 원. 택배비 별도.
택배비 별도에 사만 원?
예.
요걸 왜 이렇게 싸?
그 정도입니다.
이야, 여기, 여기는 한농연 한국농업경영인연합회 우리 진안읍 그 회장님이 하시는 절임배추 하시는 곳인데, 어, 여기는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사만 원씩이고요. 진안에서는 최고 싸네. 그리고 뭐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원.
아, 별도입니다.
택배 별도, 참, 택배비 별도 사만 원.
예.
야, 대단하네. 지금 올해 배추가 어, 전반적으로 작황이 부진하고 또 안 좋은데도 이렇게 올해는 몇, 몇만 포기실까요?
조금 했습니다.
조금 십만?
예.
야, 여기 큰 손이라서 이제 십만 포기 정도. 전국에 갈 곳은 많고 올해 많이 줄었지 더 많은데.
예. 아니, 그 정도밖에 안 합니다.
아, 아 진짜.
갈수록, 갈수록
그러니까
절임 배추하기가,
소금값도 지금 저기 가지고 소금 뭐 양 육만 오천 원씩 막.
예. 올해, 올해 한 두 배 올랐습니다. 두 배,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 올랐네, 일 점 오 배.
그러니까 소금값이. 그러니까 소금값 있지, 배추값 있지, 인건비, 인건비 상승했지.
약값이 제일 문제입니다.
약값, 약값 있지.
<laughs> 이게, 이게 영양제 값이, 아유,
그러니까 영양제 안 하면 다 넘어가 버리고, 뭐 이게 유황이라든가 칼슘 뭐 이런 거 다.
예, 아니, 그러니까 영양제 값이 너무 비싸니까 자재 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러니까 문제예요. 그렇다고 그 물가 인상 대비 뭐 노동력 상승 또 원재료값 대신 대비해서 이 절임 배추값을 막 육만 원, 칠만 원 받아서 또 안 되잖아, 장사가.
그렇지요. 이 가- 농사를 지으니까네 그래도 이 정도 뭐 비싸다면 비싸고
예. 어. 그래도 야, 어, 택배, 택배비 별도고 삼만 원씩 뭐 엄청 싼 겁니다.
또 싸다 하면은 뭐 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농가가 어느 정도의 수입을 조금 올리려 하면은 이 정도는 받아야.
그러니까 맞아요.
그 지금 그 정도 다 뭐 대부분 요 농가에서는 그 정도 가격이 안 되겠나.
하여튼 그러니까 진짜 진짜
Hơi nhọc ấy, hơi bị nhọc ấy.
어 아, 화이팅! 잘합니다. Very good!
오케이.
진짜! <laughs> 멋져요. 아, 통이 크네, 진짜로. 몇 킬로 나가? 한,
이런 거는 뭐 한 사, 오 킬로그램, 사, 오 킬로그램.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겠네. 사, 오 킬로그램 나갈 것 같아. 아, very good, 진짜? 야, 화이팅!
Xin chào.
어, 진짜.
뽀다구가 없다.
근데 이게 막 길어야 되는데, 예, 근데 무게는 많이 나가네, 이게.
근데
이게 맛있잖아, 이게.
아, 이게 고소하기는 확실히 고소해.
음, 이, 이 종자가 지금 여기 우리 김종화 회장님이 하는 절임 배추가, 어, 상당히, 어, 배추 종자가 좋은 겁니다.
예.
그래서 맛있습니다.
오케이. 농가들 다 재미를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갈수록 이거,
힘들어. 이게 그냥 농사 짓기가 보, 보통 힘든 것이 아닙니다.
예, 갈수록.
와, 힘 좋다.
와, 와, 이거야.
진짜.
Xin chào.
화이팅!
아, 이거 너무 그거였어. 이거 절여질란가 모르겠네. 이게,
어. 야, 좋네. 지금 가물어 가지고.
예, 한번 많이 잘못 받은 맛은 있는데 손이 아주.
어. 와우, 조심. 힘들어요.
뚜뚜뚜뚜뚜.
오늘 뭐, 가을에 뭐 심었습니까?
나도 배추 싣고 이제 들깨 좀 하고, 어, 콩, 콩 좀 하고, 배추, 배추 팔았어.
그래서 팔았어요?
팔, 팔, 그냥 밭대기로 넘기고,
한 마리다가 그
어, 좀 더, 좀 더 봤지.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소매로 하고.
백오십 원 받아야.
어, 그러니까 그 정도 봤어.
이모작 하면은 그 정도 하면은 괜찮아요.
어, 괜찮아.
이모작 하면.
이모작만 해도 그렇게.
그러니까 수박 심고, 근데 저 수박밭이 고르지가 않으니까 이게 왜 이러는데 주 밟, 이게 기계로 주 밟아서 이렇지 않습니까?
어, 맞아. 그러지.
안 밟으면은 그래도 조금 그건데 기계로 주 밟아놔 버리니까 올, 올, 올게는 비가 많이 와갖고 수박밭이.
음, 음. 이야, 배추들이 아직도 날씨가 좋아서 잘 자라고 있네, 지금도.
Nhọc lắm.
아, 진짜.
Nhọc lắm.
아브람,
Ừ, nhọc lắm.
야브람, 와, 야브람, 예, 아브람,
Nhọc lắm. Nhọc lắm.
조심, 조심, 화이팅!
Cố lên. Cố lên, cố lên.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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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조심. 진짜 조심. 이야, 이게 엄청 무겁네. 이 배추가 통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조심. 이제 시골 농촌에 이런 이 외국 친구들 없으면 일 못합니다. 너무 어르신들은 다 이제 어 고령화돼서 일을 못 하시고, 젊은 사람들은 이런 농, 농사일을 안 하려고 하고, 그나마 이렇게 멀리서 와서 이런 이 친구들이 예, 한국에 와서 이렇게 농사일 도와준 것만으로도 큰 고마움을 느끼게 합니다. 베트남 화이팅! 진짜!
진짜.
자, 와, 무겁겠다. 한, 한 오 킬로그램 나가겠다, 오 킬로그램. 김 회장님, 그 상호가 뭐지? 저 절임배추?
마이 좋아.
마이,
마이 좋아.
마이 좋아. 마이 좋아. 예, 마이 좋아. 절임배추. 여러분, 절임배추 필요하신 분 제가 전화번호 아래 지금 남겨드립니다. 여기로 어, 전화하셔서 어, 예, 마이조아 진안고원 마이조아 절임배추 사장님하고 통화하셔서, 예, 올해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사만 원이고요.
이십 년 됐어, 이십 년.
택배비는 자부담이랍니다. 여러분 정말 맛있고 어, 정말 고소하고 아삭아삭한 진안 고원 고랭지 배추 여러분 어, 믿고 안심하시고 어, 절임 배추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앞장서고 있는 무진장 행복한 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김 회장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예, 고생하십시오.